네, 안녕하세요. 저는 국어 맡고 있는 김진경 선생님입니다. 저희 이제 1학년 아이들 여름방학에 할 게 너무 많고요. 네. 지금 이제 고등학교 올라와서 국어 이제 시험 진행하고 있는데 너무 어려워하죠. 그래서 어머니들이 아, 국어가 이렇게 어려운 거였나? 라고 다시 한번 말씀들을 하시는데 아이들도 되게 힘들어하고 있어요. 그래서 1학기 때 문법을 거의 했어요. 어떤 학교 문법 몰아서 하고 따로 이렇게 나눠서 하기도 하는데 문법이 가장 아이들이 힘들어했던 거고요. 근데 2학기는 좀 더 문제가 올라가요. 그래서 1학기 때는 선생님들이 그래도 적응을 하는 기간이라서 그래도 이제 낮춰갖고 문제를 내신 거고요. 2학기는 이게 들어가는 범위 자체가 어렵다 보니까 고전문학하고 고전문법이에요. 그래서 2학기는 고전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만약에 저희 겨울방학에 예비고일 겨울방학에 고전 문학을 한 번도 안 했다라고 하는 아이들은 뭐 할 수 없는 건 아니지만 아이가 훨씬 더 힘들어 할 거예요. 그 다음에 저 같은 경우 겨울방학에 문법을 중세국어까지 싹 다 끝내버리거든요. 훈민정음 15세기 국어인데 어떤 선생님들은 야, 해봤자 잊어먹으니까 하지마. 그럼 걔는 한 번도 못 듣고 올라온 거예요. 그러면 중학교 때 훈민정음 어떻게 만들어졌냐, 아주 기본적인 건 그거만 중학교 교재에 들어가 있거든요. 그것만 알고 올라와서 이제 2학기를 맞이하게 되는데 저희가 여름방학이 짧잖아요. 그다음에 2학기도 중간고사 끝나면 또 기말고사 바로고 굉장히 텀이 짧은데 좀 탄탄하게 다질 수 있는 시간이 그만큼 짧다는 얘기예요. 겨울방학에 비해서는. 그래서 저는 여름방학은 특히 1학년 아이들은 어떻게 이제 활용을 하냐면 각 학교별로 내신이 들어오잖아요. 그럼 그 학교별을 깨지 않아요. 그냥 그 학교 정규 수업이기 때문에 그 학교 그대로 가져가면 걔네가 2학기에 어떻게 나오는지 빠삭하게 아니까 2학기 파트를 준비를 해주는 거예요. 그런데 작품을 하는 게 아니고 개념을 합니다. 그래서 여름방학에 그런 수업은 안 들으셔도 돼요. 훈민정음, 뭐 용비어천가 17세기 뭐 작품을 그거를 분석을 해준대. 소용없어요. <laughs> 작품 분석은 들으시면 안 되고요. 고전시가도 마찬가지예요. 현대시도 마찬가지. 예비고일 때 어머니들 현대시 뭐 50개 정리, 70개 정리, 100개 정리 하실 필요 없어요. 작품을 해봤자 그건 잊어먹거든요. 저희가 시험에 들어왔을 때 그 작품에 대한 분석만 잘하면 되는데 그 분석력이 뭐냐? 개념이에요. 그래서 저는 방학 때마다 작품 갖고 특강이나 수업을 진행한 적은 한 번도 없고 개념 수업을 진행을 할 겁니다. 자, 1학년 때 저희 교과서 위주로 이제 들어오는데 거의 대부분 학교가 교과서만 가지고 1학기 때는 진행을 하셨어요. 근데 2학기부터는 외부 지문이 들어올 겁니다. 그 다음에 저희 2학년 올라가면 이제 문학하고 독서로 나눠져요. 그래서 2학년 1학기 때는 문학, 거의 대부분 학교가 이 커리로 굳어졌어요, 이제. 그래서 문학하고 2학기엔 독서인데 이 독서 비문학이에요. 그래서 아이들이 예전같이 1학기에 문학하고 2학기에 문법하면 그냥 따라오거든요. 문법 하던 거 그냥 하면 되잖아요. 1학년 때 했으니까. 그게 없이 독서예요. 이거 보도 듣도 못한 내신이 들어오는데 비문학입니다. 그래서 비문학을 가지고 내신을 어떻게 할까? 훨씬 어려워요. 문학보다. 아이들이 이거 하면서 선생님 좀 문학하고 싶어요 이러거든요.
예. 그래서 저희가 2학년 때 이렇게 하고 3학년 올라가면 이제 언매하고 화작으로 이렇게 나눠져 갖고 제 수업이 진행이 될 거예요. 그래서 어머니들 그 쿼리 보셨겠지만 학교에서도 국어가 굉장히 여러 가지로 나눠져 있잖아요. 뭐 심화국어, 고전심화 막 여러 가지 있는데 그냥 메인으로 선택이 아니고 선택은 그냥 패스냐 패스 아니냐 요거잖아요. 근데 등급으로 나눠져 있는 거의 공통으로 들어가는 거는 학교마다 이렇게 정해져 있다고 보시면 돼요. 네, 그래서 저희는 이제 2학기를 어떻게 할 것인지 여름방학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아, 현대문학인데요. 2학기에서 지금 필요한 문학 개념인데 이 수업은 제 수업에서 항상 들어가는 수업이에요. 여름방학, 겨울방학 개념 수업은 항상 반복이고요. 문학도 문법도 반복을 해야 아이들이 알듯이 이 문학 개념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시하고 소설에 대한 개념은 제 수업을 들으면 고3 수능 직전까지도 하는 수업이에요. 이 개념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거예요. 아이들이 첫 중간고사 보고 왔는데 놀라셨죠? <laughs> 저하고 똑같이 한 거를 틀려갖고 오고 저도 1대1 상담을 진행하고 <laughs> 하면서 아주 속이 터지는데요. 너 이거 왜 틀렸냐? 그러게요. <laughs> 똑같이 한 거를 네, 그렇게 <laughs> 틀려갖고 와요. 그래서 애들한테 이제 제가 시험지 갖고 와 해갖고 자기가 본 시험지를 가져다 놓고 시험 끝나고 1대1로 계속 상담을 진행을 하는데 이유는요. 그 틀린 점수가 중요한 게 아니고 너의 그 틀려먹은 그 습관이 뭔지 보여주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애들 시험지 갖고 오면 다 하얗게 체크돼 있고 어떤 애는 이렇게 번호가 있으면 정답에만 보이지도 않게 이렇게 체크돼 있고 어떤 애는 사인펜으로 풀고 볼펜으로 풀고 막 이래요. 저한테 뒤지게 혼나요. 사인펜 볼펜으로 풀었어요. 그런 애들은 일단 연필로 푸는 것보다 밑줄을 덜 치게 돼 있어요. 왜냐하면 이렇게 하면 안 보이니까. 사인펜으로 풀어놓으면 지문에다 이렇게 밑줄 치잖아요. 글씨가 안 보여요. 그래도 왜 이랬니? 라고 했더니 <laughs> 이거 바꾸는 게 귀찮아요. <laughs> 샤프로 풀다가 답안지 마킹할 때 바꿔야 되잖아요. 그게 귀찮아서 그냥 펜으로 푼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런 습관들 잡아내고 그 다음에 그냥 답만 이렇게 살짝 체크하는 아이들한테는 왜 우리가 선지를 끊어서 봐야 되는지를 얘기를 해줘요. 1학년 때부터 이중선지가 들어오는데요. 아이들이 저하고 막 지문을 달달 외워서 들어가니까 무조건 다 알잖아요. 의인법, 뭐 역설법 들어와요. 아싸, 내가 외운 거 나왔어? 여기까지만 보고 답 체크하잖아요. 뒤에다가 함정, 이게 이중선지예요. 그래서 의인법을 사용해서 뭐 친근감이 느껴져 또는 거리가 가까워 라고 해야 되는데 거리가 멀다라고 맨 끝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조건에서 여기다가 조건을 오답을 달아놓으세요. 그러면 아이들은 어디까지 읽어요? 여기까지 읽어도 다행, 여기만 봐요. 그러니까 이런 걸 다 상담을 통해서 잡아내거든요. 그래서 이게 어디서 오는 거냐, 개념에서 오는 거예요. 그래서 개념 수업은 항상 방학 때 진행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저희가 해야 될 게 뭐냐면요. 고전문학이죠. 2학기는 고전문학인데 현대시도 들어와요. 그런데 고전시가 평시조 같은 게 어떻게 역사가 이루어졌냐. 고대부터 쫙 짚는 거예요. 고대, 신라, 고려, 조선 해가지고 작품을 시대별로 쫙 짚거든요. 각각의 특징, 막 이런 것들. 뭐 영향관계. 그런데 외계어처럼 생겼잖아요. 근데 읽지도 못해요. 그거를 이제 내신으로 들어오는 거라서 그거 일단 교과서에 있는 거 숙지를 한 다음에 이건 외부 작품이 많이 들어와서 외부 작품까지 싹 다 몰아가지고 하거든요. 시험 대비 때. 근데 저희가 방학 때는 어떻게 읽을 건지, 그 다음에 이 어휘가 뭐라고 쓰이는지. 예를 들면 지금 겨울방학에 저랑 공부를 했던 아이들은 이제 백구가 나오잖아요. 시에서. 그러니까 1학기 때 선택지에 고전시가 들어오는 학교 굉장히 많았거든요. 그래서 애들이 야, 이거 백구가 뭐야? 그럼 옆에서 아유 병신 새끼 <laughs> 그러면서 백구 강아지 아니야? 갈매기, 갈매기. 그거 뭔데? 물알새, 물알새. <laughs> 지도 모르면서 습관적으로 얘기를 해요. 그게 이제 그 개념이에요. 고전시가. 그래서 뭐 500년 나오면 고려왕조 망한 거야. 그럼 뭐야? 인생무상이지. 이게 이렇게 연결되는 것들이거든요. 고전시가는 정말 쉬워요. 그 개념만 알고 있으면 그거 가지고 다 대입해갖고 해석이 되거든요. 그거를 다시 한번 짚을 거예요. 그래서 이거 짚을 때는 너무 방대하니까 저희는 2학기에 필요한 것들 그 개념만 싹 뽑아가지고 아이들한테 암기를 시키고 그거 가지고 개학을 하면 내신에 쓸 거예요. 그래서 고전문학 때문에 애들이 2학기에 이렇게 손 놓는 아이들이 굉장히 많아요. 1학기 때까지는 어떻게 어떻게 끌려오거든요. 2학기는 자기가 하고 싶어도 못하는 거예요. 하고 싶어도 읽지를 못하니까 외우질 못하고 왜 500년이 인생무상인지 모르고 그 인생무상이 뭐예요? 애들 이러거든요. <laughs> 그걸 다 이제 끌고 가야 되는 거라서 제가 개학이 딱 됐을 때 아이들이 손 놓지 않게 웬만하면 다 쉽게 올 수 있게 그 개념들을 뽑아가지고 할 겁니다. 그래서 어휘 정리하면서 암기시켜서 테스트 보면서 남겨갖고 할 거예요. 애들은 테스트 봐 해야지 외우는 거 아시죠? 남길 거야. <laughs> 그래서 독하게 11시, 12시까지 남겨야지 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진행을 할 겁니다. 자, 그다음에 문법인데요. 중세국어예요. 이거 아까 말씀드렸듯이 훈민정음 언해본 갖고 이게 모든 교과서에 다 실려 있거든요. 이 주변에 쓰는 교과서에 다 실려 있는데요. 지금 중상고 같은 경우에는 다른 모든 학교는 15세기까지만 나와요. 그런데 그게 출판사별로 다른데 어떤 학교는 16세기, 어떤 학교는 17세기까지 하는데 17세기까지 하는 그 대표적 학교가 저쪽에는 보인고, 뭐 중상고, 뭐 중동은 말할 것도 없고요. 문법이 좀 어렵다고 하는 학교들에서는 거의 이게 17세기까지 들어갑니다. 그래서 뭘 준비할 거냐면 어머니들 되게 의아하게 생각하시는데 요거 할 거예요. 현대문법. 이거는 제가 내신을 8번을 돌리거든요. 요번에도 내신을 8번 돌리고도 부족해서 주말 껴서 보는 학교는 금토일 중에 2번을 더 불러가지고 무료로 이제 수업을 진행을 하는데, 얘는 8번 속에서 충분히 할 수 있어요. 근데 이거를 독해를 하고 암기를 해서 가려면 일단 현대 문법에서 품사 파트가 정리가 돼 있어야 돼요. 지금 애들 1학년 아이들 문법에서 지금 기말고사가 뭐냐면요. 사동, 피동, 높임, 시제 이런 거 지금 하고 있거든요. 문제는 문장에서 주어, 목적어, 서술을 찾아내지 못해요. 그걸 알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주격조사가 뭐냐? 몰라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품사에서부터 비어있어요. 그럼 제가 너 겨울방학에 국어 들었어? 안 들었어요? <laughs> 네. 왜냐하면 중학교 때 문법 배우니까 그걸로 될 줄 알았대요. 그냥 택도 없거든요. 지금 애들 막 눈물 흘려가면서 12시, 11시까지 남아갖고 막 맨날 외우고 재시험 보고 막 이래요. 이거 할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면은 품사에서도 이제 어미나 단어나 조사 파트인데요. 애들한테 이렇게 나와요. 하나만 예를 들어 드릴게요. 이렇게 쓰여 있잖아요. 중세국어에. 그러니까 애들한테 이제 요게 말씀이야. 현대어로 풀면. 그럼 얘가 뭘까? 이거가 시험 나와요. 얘가 뭐냐? <laughs> 접사요, 어미요, 막 난리 나죠. 조사예요. 이걸 모르죠. 이거를 옛날에는요, 몇 년 전까지만 해도 국어가 그렇게 어렵지 않을 때는 15세기 국어만 가지고 내셨어요. 15세기, 16세기, 17세기 비교해봐 이렇게 냈는데 요즘에는 어떻게 내시냐면 현대 문법이랑 고전 그 15세기 문법을 비교해가지고 자, 현대 문법에서는 애가 부사격 조사인데 얘가 15세기에는 부사격 조사로 안 쓰이거든요. 이런 걸 비교하게 해요. 그러니까 어디에서 펑크가 나냐면 제가 가장 내신을 진행했을 때 가장 미치겠는 건 <laughs> 뭐냐면 이 문법 조사 파트, 품사 파트를 모르고 오는 거예요. 명사, 형용사, 동사 이거 자체를 몰라요, 애들이. 그러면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거부터 인식을 시켜놓고 내신 시작하면 이 작품 독해하는 건 미친 듯이 할 거니까 곧 기본기를 쌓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머니들이 의아하시지만 내신을 계속, 계속 진행을 하고 성적이 나와야 되는 걸 어떻게 하면 나와야 되는지 아니까 그거를 들어가서 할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강독도 하지만 이거 본문도 할 거예요. 본문도 하는데 일단 이게 더 메인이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문제풀이는 수능 기출문제까지 다 섭렵해갖고 할 거예요. 아까 문학 있었잖아요. 문학 같은 경우에 선생님들이 어떻게 쓰시냐면요. 요거예요. 보이시죠? 이게 1학년 2학기 시험지인데 고전시가 들어오는 시험지예요. 그 아이들이 거의 못 읽겠죠. 이게 상춘곡이에요. 교과서에도 실려 있어요. 2학기에 들어오는 건데요. 이걸 가지고 다른 시하고 비교해서 이제 이렇게 선택지로는 5개의 평시조를 집어넣는 거죠. 정서가 같은 걸 찾아. 이게 2학기 시험이에요. 실제로 아이들이 봐야 되는. 그러니까 이거가 준비가 안 된 애들은 이 한자 보이는 것부터 이제 손을 놔버리거든요. 이거 손 놓으면 안 되잖아요. 해야 돼요. 그래서 이거 교과서 들어오는 거니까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게 문제죠. 어떤 시가 들어올지 모르지만 이것까지 싹 다 잡아갖고 다 해줘요. 아이들이 안 보면은 못 찍거든요. 그래서 보고 고를 수 있게. 그래서 이거에 대한 개념을 읽을 수 있게 여름방학에 잡을 거예요. 읽고 해석할 수 있게. 이게 실질 기출됐던 거를 제가 워드 작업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들어와요. 모든 학교에서 제막메가부터 시작할 거예요. 현가거든요. 제막메가부터 해서 이게 어떻게 전개가 돼, 이게 다 공통이에요. 어느 학교가 아니고요. 교과서 자체가 똑같아요. 목차가, 국어는. 그래서 모든 학교가 다 공통으로 들어가는 그런 파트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가실이랑 이렇게 현대 시조까지 다 묶어서 보게 되는 거고요. 자, 이게 말씀드렸던 중세국어 들어오는 시험지예요. 그래서 이게 모든 교과서에 들어가 있는 원문들이고요. 이걸 가지고 저희가 문제를 풀 건데 보이시죠? 주체 높임 선우말 어미다. 주체 높임 선우말 어미 이런 용어 때문에 그래요. 지금 아이들이 높임을 하는데 높임이 어려운 이유가요. 선생님 <laughs> 그런 거 있잖아요. 말씀. 말씀이 높일 때도 쓰고 낮출 때도 쓰잖아요. 애들이 말해요. 왜 말씀이 낮출 때 어떻게 써요? 그러니까 선생님 애들이 이렇게 말해요. 선생님 저 할 말 있어요. 이러잖아요. 그거 틀린 거야. 다시 말해봐. 그러면 할 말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말. 그거 말고 말씀이라고 해야지. 애들이 우리의 낮춤이 저인 것도 몰라요. 높임법 진행하는데 높임 되게 어려워하거든요. 이런 것들이 막 들어와요, 지금. 그러니까 애들이 미치죠. 주체 높임 선우말 어미가 뭐니, 막 조사가 이가 나타난다, 막 이런 것 때문에, 자, 보세요. 조사, 어미, 이걸 구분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품사에서 문법에서 현대문법 품사를 가지고 갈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요거는 보기로 들어온 건데요. 보기에서 이게 수능 기출에서 수능에 들어왔던 보기예요. 그래서 이게 관동별곡, 저희 주변에서 관동별곡 1학기 때 한 학교는 저쪽에 뭐 경기 영동, 뭐 숙명 뭐 이런 애들일 것 같은데 이거거든요. 그래서 페르소나 뭐 아니마 하면서 아이들이 보도 듣도 못한 말들이 들어오는데 이거를 수능 기출을 풀었던 아이들을 쉽게 풀었지만 한 번도 보지 못한 애들 이건 그냥 다 날렸어요. 이 보기 자체를 이해를 못 해가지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가져오는데 2학기 때는 선생님들이 뭐 수능 기출, 평가원 기출, 고3 거는 무조건 가져온다 보셔야 돼요. 그래서 거기까지 싹 다 저희가 준비를 할 거고, 요거는 아주 좋은 예시로 제가 보여드리는 건데요.
작품 비교하는 거잖아요. 이렇게 쳐서 가야 돼요. 괄호를 치고 비교하고 X 표시하고 이렇게 하면 실수 없이 100점이에요. 이게. 그래서 아이들한테 제가 1대1로 시험 끝나고 시험지 가지고 와 해가지고 상담을 진행하는 이유가 이런 습관을 잡아내기 위한 거거든요. 이것도 배우는 거예요. 그래야지 이 실수를 줄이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이게 이렇게 지금 만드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자, 그 다음에 저희 9월 모의고사 보잖아요. 6월은 안 봤는데 9월 보는데요. 자, 6월 모의고사가 고3 아이들도 굉장히 어려웠어요. 국어가 1등급이 굉장히 낮거든요. 그래서 1학년 아이들도 3월달이 너무 어렵기 때문에 9월에 대한 이 두려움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준비를 하고 가야 되는데 모의고사는 준비를 해야 돼요. 왜냐하면 시간 싸움이기 때문에 시간 내에 내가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이번에는 어떤 거에 대해서 이렇게 버릴 건 버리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래서 등급 모의고사 요거 진행을 할 거고요. 원래는 겨울방학 같은 경우에는 정규 수업 따로 모의고사를 따로 불러가지고 80분 풀게 하고 오답하고 클리닉하고 해서 거의 한 3시간 소요를 하는데 여름방학은 짧아서 그 깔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여름방학에는 수업 시간에 모의고사를 주고, 그걸 제가 제일 싫어하는데 <laughs> 왜 싫어하냐면요. 모의고사는 시간 싸움이어서 제 눈앞에서 풀어야 돼요. 80분. 움직이지 않고 한 번에. 주면 어떤 상황이냐면 애들한테 자, 집에서 풀 때는 70분을 재라고 해요. 왜냐면 답안지 마킹이 없으니까. 그거 풀어갖고 왔어요. 굉장히 점수가 높아요. 그래서 너 70분 내에 풀었냐? 풀었대요. 자, 스탑워치 켜놓고 딱 눌러요. 화장실 가. <laughs> 풀다가 아, 목말라요. 딱 눌러요. 또 물 마시고 와요. 자기는 시간 내에 푼 거예요. 그게. 아니잖아요. 한 번에 앉아갖고 푸는 게 시간 내에 푸는 거거든요. 그걸 연습시키는데 요번 여름에는 안 되니까 일단 시험지는 나눠줄 거고요. 가지고 오면 이걸 작성할 거예요. 이게 분석표인데 채점하고 니네 틀린 거 체크해. 그러면 이제 아이들이 이렇게 체크를 할 거예요. 그럼 저는 보고 뭘 골라낼 거냐면 여기에서 이 문제 유형을 봐보세요. 얘네 두 개가 비문학이고 얘네 두 개가 문학인데요. 유형을 보시면 핵심 내용 사례 적용 보이시죠? 세부 정보 사례 적용. 그 다음에 문학 보시면 서술상의 특징 똑같이 들어가 있죠. 문맥적 의미 파악 똑같죠. 그 다음에 작품의 종합적 감상은 그냥 다 들어가요. 그러니까 문제 유형은 그냥 반복이에요. 그래서 이걸 체크를 하면 아이들이 이렇게 틀리는 것만, 자기가 틀리는 것만 틀리거든요. 그럼 이게 이 아이의 약점이기 때문에 이거를 분석을 해서 개별 과제가 나갈 거예요. 그래서 수업 중에 제가 시간이 없어서 모의고사를 따로 1대1로 앉혀놓고 클리닉은 못하지만 개별 과제 통해 가지고 나간 다음에 이거에 대한 질의응답 다음 시간에 받고 확인하고 숙제 과제 검사할 때 같이 확인이 들어갈 겁니다. 여름방학에는 그래서 한 많게는 5번 아니면 4번까지 모의고사 풀고 9월 모의고사 볼 수 있게 준비가 됩니다.
이거는 저희 시험인데요. 시험은 네, 세 가지밖에 없어요. 제가 진행을 해봤더니 아이들 고득점 나오는 방법은 세 가지. 이게 가장 포인트고요. 그래서 확실한 개념하고 반복하고 집중해 세 가지 다 아이들은 못해요. 그래서 제가 해주는 거고, 그다음에 개념 같은 경우에 여름방학, 겨울방학에 잡는 거고요. 그다음에 딱 들어가면 8회 수업 중에서 거의 동 범위를 4번, 그 범위가 작은 학교는 5번까지 돌려요. 그 아이들이 귀에서 피 나와요? 그럼 성적이 나오는 거죠. 그다음에 요게 이제 정리본들이고요. 저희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OX 테스트고요. 그러니까 개념 확인하는 거예요. 내신 때, 시험 대비할 때. 그래서 아이들 숙제 해오면 그 내에서 OX를 푸는데 아이들 굉장히 어려워하고 벌벌 떠는 게 요 테스트예요. 숙제 내에서만 골라가지고 제가 OX를 만드는데 아이들이 숙제를 어떻게, 제가 가장 중요시하는 게 숙제거든요. 근데 과제가 잘 됐는지를 또 한번 확인하는 건데 이렇게 문제가 선택지가 있잖아요. 아이들 이렇게 찍어오죠. 근데 내신에서는 하나하나 다 보고 왜 틀렸는지를 이렇게 확인을 안 하면 또 틀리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문제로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해갖고 OX를 다 선지마다 다 OX를 달아버려요. 그러면 그냥 문제 풀 때는 5문제, 뭐 한 주당 뭐 거의 200문제 가까이 나가니까 막 그냥 풀죠. 그러다가 OX를 달아놓으면 그때서야 이렇게 자세하게 봐요, 선지를. 그러면서 아이들이 개념을 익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OX 문제는 제가 시험 기간에 되게 열심히 하는 그런 거예요. 그래서 요것들이 이제 문법에서도 하나하나 다 손으로 쓰게 만드는 그런 수업들로 이제 진행이 됩니다. 네, 이렇게고요. 저희 수업 시간표는 월요일 날 월화수가 다 6시 타임이에요. 그래서 월화수 6시 타임으로 해가지고 15일, 16, 17일 날 개강이어서요. 따져보니까 5회 수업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 사이에 아까 말씀드렸던 2학기에 그 범위에 들어오는 것들 다 개념 정리하고 저하고 내신을 하든 안 하든 간에 2학기에 어디 가서든 그 내신을 진행할 때 힘들지 않게 그 기본기를 다져갖고 보낼 거니까 그 알차게 좀 집어 넣어주시면 좋겠고요. 한 가지 당부드리는 건 고2 정도 되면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고2 여름방학엔 이미 내신을 손 놓은 아이들이 있기 때문에 <laughs> 네, 저는 수능이에요. 막 이런 애들이 생기니까. 그런데 1학년은 이제 2학기 내신 준비하는 요 기간이 굉장히 중요한 기간인데 벌써 이제 저희 정규반에서 엄마가 방학 때는 수학하고 뭐 과탐? 뭐 여기에만 집중을 하재요. 또는 수학이 가장 많아요. 그래서 4번, 5번밖에 안 되니까 쌤 가서 수학 좀 열심히 성적 올리고 저 내신 시작하면 올게요. 제가 뭐라고 했냐면 오지 마. 그랬어요. 하고 와도 제가 내신 때마다 <laughs> 야, 선생님 몸에서 막 사리가 100개는 나올 것 같아. 뭐 애들이 사리가 뭐예요? 막 이러거든요. <laughs> 근데 이제 안 하고 <laughs> 만약에 그렇게 들어오면 굉장히 힘들죠. 그래서 제가 제발 국어 좀 해라. 4번밖에 안 되지만 우리한테는 정말 중요한 시간이거든요. 그래서 수학도 중요하지만 국어가 굉장히 어려워요. 딱 뚜껑 열었을 때 아이들이 가장 손을 놓는 게 국어니까 좀 보내주시면 탄탄하게 개념 만들어서 준비를 시키겠습니다. 네, 이거 교재 안내는 저희가 쓰는 교재인데 이거는 안 보셔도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긴 시간 동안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혹시 질문 있으시면 나중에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